열심히는 사는데 왜 돈은 늘 없을까요? 언제부터였을까요? 통장 잔고는 비어가고 마음도 같이 허해졌죠. 시작하기 전 화면을 두 번 톡톡 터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돈이 모이지 않고 줄줄 새어나가는 사람들의 특징 5가지. 첫 번째, 계획 없는 소비. 하루쯤은 괜찮겠지 하고 밥하기 싫어서 외식. 기분 전환하자며 무심코 담은 옷 한 벌. 작은 선택들이 쌓이게 됩니다. 내가 뭘 그렇게 샀다고. 후회는 항상 결제 후에 찾아옵니다. 두 번째, 작은 지출 무시하기. 커피 한 잔. 편의점에서 집어든 간식들. 배달앱에서 손가락 한 번으로. 별것 아니야라는 생각이 한 달 뒤 통장을 휑하게 만들죠. 세 번째, 충동구매 습관. SNS 광고와 오늘만 반값 이라는 문구. 그 순간 마음이 흔들립니다. 진짜 필요한 게 아닌 걸 알면서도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게 되죠. 네 번째, 수입보다 큰 소비. 월급날은 잠깐 기분 좋다가 며칠 지나면 텅 빈 계좌를 보며 한숨. 나는 이렇게 열심히 사는데 왜 항상 모자랄까? 이게 반복되면 지치고 자존감까지 무너집니다. 다섯 번째, 돈의 흐름을 모른다. 내가 뭘 얼마나 쓰고 있는지 정확히 아는 사람 많지 않습니다. 그래서 더 새어나갑니다. 보이지 않는 구멍은 막을 수 없으니까요. 돈은 내 삶의 발자국입니다. 지금 어디로 걷고 계신가요? 이제부터라도 내 돈의 흐름에 이름을 붙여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 감사합니다.